조급증이 와서. 근데 이거는 나의 성향, 나이가 갖고 있는 힘이란 말이에요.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. 조급증이. 조급증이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준비해가지고 일적인 부분 빨리 처리하는 부분은 좋은 거예요. 근데 어떤 부분에선 이걸 써버리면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다 없애는 것도 바르지 않고 이걸 매일 쓰는 것도 바르지 않아요. 그러니까 어떨 때는 쓰고 어쩔 때는 안 쓰고, 우리 항상 하는 공부가 이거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내 조급증이 아이들한테 붙여버리면 지금은 힘들겠죠. 그죠? 그럼 이거 조급증이라는 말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에너지, 좀 예쁜 말로 바꿔봐. 조급증 그러면 막 이러잖아요. 근데 이거를 나의 추진력, 나의 어떤 계획성 있는 나의 힘, 뭐 이렇게 바꿔놓고, 아, 이 부분은 여기는 쓰면 안 되는구나 하고, 이때는 요렇게 지금 빨리 만들어가지고, 빨리는 아니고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요렇게 한번 해봐야겠구나 하고 좀 천천히 느긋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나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해요. 그러면 근데 이거 문제를 풀 때는 내가 눈물이 안 나고 내가 마음이 안 답답하고 이 조급증이라는 단어처럼 이게 안 일어났을 때 문제 풀 수 있는 내가 실력이 생겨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그럴 때 이렇게 만져야 바르게 풀 수 있고 결과가 좋아요. 근데 난 지금 급하잖아. 급한 상태에서 내가 감정 조절도 내가 다스리지 못하는데 한다고 했어. 근데 갑자기 내가 열이 빡 올라. 그러면 이미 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. 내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뭘 알아버렸어. 안 상태에서 상대들을 한번 해보려고 내가 갖다 댄단 말이에요. 이것도 급한 거라고. 느긋하게 하라고 하시잖아요. 그런 것처럼 어떤 때가 왔을 때 연구를 잘해서 내가 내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펼쳐봐야지. 내 상태는 모르면서 자꾸 펼치려고 하면 맨날 땡땡땡땡땡이야. 그러면서 또 나는 이렇게 또 쪼그라들고, 이거 잘못됐나, 나 이 공부 맞는 거야? 갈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은 늘 경계하시고 조심하시고 여유 있게.